자녀들을 믿음의 바톤 터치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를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녀에게는 좋은 것을 주려고 해요. 어떤 사람에게 그 사람의 힘으로는 도무지 살 수 없는 다이아몬드가 입혀진 금수저를 줬는데 정말 넝쿨째 굴러온 귀중한 그릇인데 다른 사람이 그 스푼을 관심이 있다고 그것을 화장실에 넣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생애에, 아니 우리 전 인류 역사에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귀한 넝쿨째 굴러온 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을 얻습니다. 내세가 보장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서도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양자의 권세와 특권을 누립니다. 부모님들이 그것을 믿으면 자녀들에게 그 믿음을 전수해줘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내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정말로 주님 오신 날은 가까워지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좋사오니 좋사오니 이렇게 인생을 허비하고 세계 선교해야 합니다. 당연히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내 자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고 내 가정이 복음 전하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입니다. 동시다발적으로 해야 되지만 내 자녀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차치해서는 절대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의 어린 세대에, 다음 세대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툴이 뭡니까? 예수 믿기 때문에 예수님만 중요하니까 예수 복음만 전해야 돼 하면서 다른 것을 아무것도 안 가르치면 아직도 구석기 시대에 사는 어떤 특정 집단들처럼 그렇게 이상한 집단이 되고 맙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셨을 때, 이 나라에 처음 선교사님이 오셨을 때 어땠습니까? 우리나라는 아직도 수레를 끌고 소달구지에 그렇게 하고 호미로 밭을 갈고 그런 열악한 환경에 살았지만 선교사님들이 오시고 죽고 그래도 또 복음 전하러 오시고 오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면서 우리 이 땅에 임하면서부터 우리의 육체적인 모든 삶도 그때와 지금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라, 전해야 된다. 그것만 하면서 또 다른 것을 안 가르칠 수가 없어요. 선교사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이 항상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제 블로그에도 들어가서 읽어보신 분들 있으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아기가 정말 그 한계를 넘어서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집안에서 부모들이 다 양쪽에서 일을 가니까 얘가 하루 종일 TV만 보고 하루 종일 부모 손에서 교육을 받지 않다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교회에 와서 설교, 주일 어린이 학교에서 설교가 몇 분이나 차지하겠습니까? 겨우 많아봤자 20분? 10분. 그렇게 공부하는 그 성경 말씀을 가지고 일주일에 168시간을 살아야 하니까 이 아이가 바로 될 리가 있겠습니까? 그런 걸 보면서 저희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리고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가장의 최고의 것으로 이 아이들을 가르치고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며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지만 툴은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 어린아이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것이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넘어가지 마시고, 지금 아직도 우리 아이는 너무 어려, 아직도 이런 두 번째, 세 번째로 넘어가지 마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여러분의 믿음 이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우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챌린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텀에 All Nation, 그러니까 모든 민족이 모여서 하는 교회를 하면서, 저희는 이제 신학교 다닐 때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에 가면 한 민족만 가는 게 아니다. 전 세계의 모든 민족이 가는데, 그러면 이 땅에서도 백인교회, 흑인교회, 동양인교회, 한국인교회, 중국인교회, 남미교회 이렇게 하지 말고 모든 민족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 하늘나라를 모델로 삼는 그런 교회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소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다음 세대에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런 교회를 하다가 안식년을 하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있는 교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one of them, 우리가 그 중에 하나의 그냥 교회라면 굳이 우리가 또 다시 교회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까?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의 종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이 뭔가 우리에게 specialty를 주시고 이것을 해라라고 하는 명령이 없으면 그냥 늘 하는 처럼 그냥 교회 성도를 모여서 그런 것은 그냥 저희가 아니라도 정말 잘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강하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을 어릴 때부터 성전에 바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영적인, 육적으로, 사회적으로, 지식적으로, 체력적으로 모든 방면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워갔던 그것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말씀하시면서 어린이 사역, 다음 세대에 우리가 믿음을 전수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너무나 소름 끼치게 강하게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된 이유입니다.
이 중요한 대열에, 이 중요한 사역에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하고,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전 세계 곳곳에 흩어진 여러분께서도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에서, 맡은 자리에서 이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돈이 100억이 벌면 그때 가서 사역하겠습니다. 그때 가서 내가 어느 정도 안정되면 그때 자녀를 돌보겠습니다. 그 시간이 늦습니다. 이미. 돈도 두 번째고 시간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보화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짧은 시간에 유대인들은 12살 이하까지, 그 아이가 12살 될 때까지 엄마가 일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 아이들에게 신앙을 전수해야 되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어떻게 하나님께 의존하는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정직하는지 가르쳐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카톨릭은 어떻습니까? 공공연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12살 이전의 아이를 우리에게 데려오라. 그러면 절대로 카톨릭 평생 카톨릭을 떠나지 않는 아이들로 만들어주겠다. 북한 공산당은 어떻습니까? 애들이 나자마자 당에 바쳐집니다. 그 아이들이 거기서 바쳐져가지고 세뇌교육 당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그 이념 속에 독재자 몇몇들이 배부르면서 백성들은 기아로 죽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신이다, 이 사람을 믿으라 하면 거기에 충성하는, 현실을 보고도 멍청하게 돌아가는 그런 삶을 사는데 어릴 때부터 가서 세뇌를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 기독교는 뭘 하고 있습니까? 별별 이단들이 다 있고 이 난리를 치고 있는데 언제까지 내 자녀는 대학교라는 종교에만 내놓겠습니까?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위해서 포기하는 자에게 언제 싸구려로 취급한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주셨고요. 하나님을 위해서 포기하는 것을 대신에 만배로 천배 억배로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셨지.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했을 때 그 돌아온 자녀들이 대학교 못 간 사람들이 있습니까? 좋은 대학교 갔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 첫 번째인데 그것을 가르치지 않고 있어요.
교회에 수련회든 성경학교든 뭐를 하든 사람들 기분 맞춰주기에 급급해서 어린아이들 기분 맞춰주기 위해서 어린아이들하고 열심히 놀더니 결국 뭐가 남습니까? 아이들 세상이 더 풍부하다고 세상으로 가요. 교회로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낮은 자를 들어서 높게 하시고 지혜 없는 자를 들어서 지혜 있게 하시고 가난한 자를 들어서 부요케 하시는 그 하나님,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정말로 간절히 원하시는 그 하나님, 왜 우리만 좋은 것을 먹고 자녀에게는 그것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다 결단하시고 내 자녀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다. 오직 예수만이 구원이 있다. 오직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전달하기로, 신앙의 유산을 전달하기로 결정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육체적으로는 좋은 것을, 먹을 거로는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면서 하나님만 섬기는 그 가장 고귀하고 그것만 잡으면 다른 것은 덩쿨째 굴러오는 복인데 그것을 가르치지 않는 우둔한 저희들을 용서하시고 오늘 전세에 이 말씀 듣는 모든 자들이 다시 성령으로 일어나서 자녀와 자녀 세대를 위하여 헌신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히스기야처럼 내 생에 편안하니 이것이 좋다. 다음 세대는 어둠의 영으로 잡혀가든 말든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 그런 무책임한 하는 한 말을 하는 부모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의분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